세 번째로 은행 서비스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아랍에는 두 종류의 은행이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은행 타입으로 에이디씨비, 팝, 이엔비디 등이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이슬람 율법을 따르는 Islamic bank예요. 율법에 따라 이자가 없고 돼지고기, 매춘, 술, 도박 등과 관련된 투자 자체가 없습니다. 이자가 없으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조금 다른 식으로 어, 이율을 추구해요. 매물을 사게 되더라도 본인 소유의 매물이 아니라 대출을 갚을 때까지 은행 명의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한국에서 흔히 사용하던 은행과는 다른 방식이기 때문에 이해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많은 공부가 필요해요. 계좌 개설을 위해서는 비자, 이아이디, salary certificate 등이 필요해요. 은행으로 직접 방문하거나 모바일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회사마다 다를 수 있는데 저희 회사의 경우에는 은행에서 직접 집을 방문해 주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편했습니다. 한국은행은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여서 직장인들이 은행 사용하기 어려운 반면에 이곳은 주말에도 여는 은행들이 있고 무엇보다 평일에도 오후 여덟 시, 아홉 시까지 열기도 해요. 어, 굳이 반차를 쓰고 갈 필요가 없어요. Salary 통장이 아닐 경우 최소 금액을 반드시 거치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매달 서, 어, subscription fee를 지불해야 돼요. 그래서 은행 계좌를 열 때 항상 주의하셔야 돼요. 한국은 subscription fee가 전혀 없기 때문에 여러 은행에다가 미리 통장을 만들어 둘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곳은 하나 계좌를 열 때마다 salary 통장이 아닌 경우에는 매달 한 몇십 드르함씩 내야 합니다. 집을 구매하고 싶을 경우 mortgage를 받을 수 있는데 이십 퍼센트는 자기가 갖고 있는 cash, down payment를 내야 되고 팔십 퍼센트는 대출이 가능해서 내 집 마련하기가 수월해요. 계좌 개설 당시에 아마 담당 에이전트를 배정받게 돼요. 개인 연락처를 갖고 있는 것이 편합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에이전트한테 바로 문의할 수 있고 대출을 받을 때도 기다림 없이 바로 대출팀에 연결해줘요. 어, 챕터 사에서는 의료통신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에이이 모든 Emirates는 회사로부터 의료보험 가입이 의무화되어 있어요. 한국 같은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건강보험이 없고 회사로부터 제공받는 사보험이 있습니다.
직장마다 다른 보험회사, 플랜 등을 지원하기 때문에 이에 따라 coverage가 매우 달라요. 아플 때를 대비해서 집 주변에 보험이 되는 병원을 반드시 알아두어야 합니다. 미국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용어들이 있는데 사실 이곳에서는 그런 보험 용어를 알 필요 없이 오직 co-insurance라고 해서 copayment만 알아두시면 되세요. 플랜에 따라서 copayment는 굉장히 다른데 copayment는 보험에서도 돈을 내주고 내가 내는 일정 금액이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deductible이나 이런 다른 용어들은 알 필요는 없어요. 플랜에 따라서 선글라스, 안경, 마사지, 치과, 해외 병원 등 지원되므로 benefit letter를 반드시 확인해 보세요. Benefit이 있더라도 상점 또는 클리닉마다 보험 적용이 안 된다 할 수 있으니 상담할 때 반드시 본인 보험으로 구매 가능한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의원급이 아닌 이 차, 삼 차 병원급임에도 불구하고 주말이나 저녁에도 여는 병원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보다 의료 서비스 접근성이 매우 높습니다. 전화로 예약할 때 대부분 What insurance do you hold? 라고 항상 물어보는데 병원에서 보험 가능한지 확인해 주기 때문에 본인의 보험과 플랜 이름을 반드시 외워두시고 있어야 돼요. 비보험 시에는 수십에서 수백만 원까지 지불해야 합니다. 저의 경우 제가 작년에 굉장히 아팠어서 작년에 ambulance, 입원비 등 전부 커버되었기 때문에 한 푼도 내지 않고서 퇴원할 수 있었어요. 다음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어, 슬라이드입니다. 다른 내용은 다 까먹으셔도 돼요. 하지만 이 슬라이드만큼은 꼭 기억해 주시고 어, 집안에다가 붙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유에이이 응급전화번호예요. 구구구는 police, 경찰, 구구팔 ambulance, 구구칠 fire department, 소방관입니다. 어, 구구구는 주로 경찰이기도 하지만 응급 의료 상황에서도 사용할 수 있으니 집에 써놓거나 아이들에게는 꼭 이 번호라도 외우도록 가르쳐 주세요. 아쉽게도 한국처럼 위치 파악이 안 되어서 전화할 때 성명, 전화 거는 위치, 전화번호 등을 알려줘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한국 대사관이에요. 이 번호도 꼭 핸드폰에다가 저장해 놓으시길 바래요. 이 페이지를 강조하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작년에 제가 굉장히 아팠어요. 근데 작년에 제가 새벽에 갑자기 혼자 집에 있는데 쓰러졌을 때 구급차 전화번호를 몰라가지고 일단 새벽에 친구한테 전화를 했어요. 다행히 새벽에 친구가 전화를 받고서 저희 집까지 왔는데 사실 저희 집까지 오는 데만 해도 이십 분이 걸렸거든요.
그때 제가 구급차 번호를 외웠어서 바로 연락을 했으면 좀 더 빨리 치료를 받고 빨리 더 회복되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가 항상 있었어요. 제가 그 당시에 굉장히 건강했었는데 정말 아무 일 없이 생겼거든요. 지금 건강하다 해서 걱정 없을 거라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외워두시거나 집안에다가 꼭 적어두세요. 처음 올 때는 한국에서부터 유심 또는 이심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회사에서 유심카드를 지원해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한국 것을 사용하다가 본인에게 맞는 모바일 회사와 플랜을 찾은 다음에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한번 결정하고 나서 일 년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 cancellation fee를 지불해야 돼요. 저도 처음에 알지 못하고 조금 비싼 것을 사, 샀다가 cancellation을 하고 싶었는데 한 육만 원 넘게를 내야 된다고 해서 조금 후회했었거든요. 그래서 처음 왔을 때, 어, 잘 알지 못한 경우에 사는 것보다 좀 알아보고 나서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모바일 회사로는 에티살랏, 두, 버질 등이 있어요. 거주 지역마다 잘 되는 통신사가 있으니 구매 전 반드시 지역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 이 경우는 통신사에서 문의하면 바로 확인해 줍니다. 이후 통신사 어플 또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가입 가능해요. 아쉽게도 카카오톡 또는 페이스타임 같은 비디오 콜이 되지 않아서 보팀 어플리케이션을 깔아야, 어, 비디오 콜을 할 수 있어요. 이곳에서 거주하면서 가장 유용했던 어플리케이션을 추천해드릴게요. 앞서 말할, 말씀드렸던 보팀 또한 굉장히 유용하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저 바로 두 줄입니다. 유에이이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필수 어플리케이션인데요. 모든 정부기관 어플리케이션 등을 로그인할 때 사용하는 유에이이 패스, 그리고, 어, 비자와 이아이디를 위해서 유에이이 아이씨피를 사용합니다. 이 두 가지는 에미레이트 공통이에요. 그리고 정부 기관으로 탐은 아부다비를 위한 어플리케이션인데, 두바이는 현재는 통합 어플리케이션은 없고 서비스별로 따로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야 돼요. 톨게이트 비용을 위해서 두바이 살릭, 아부다비 달비를 사용하고, 벌금 조회를 위해서는 폴리스 어플리케이션이나 두바이는 알티에이 어플리케이션이 하나 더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으로는 구글맵도 사용하지만 이보다 웨이즈가 더 편해요. 어, 좀 더 유, 어, usable하고 또한, 어, 단속 카메라 위치도 알려주기 때문에 좀 더 편합니다. 전기세, 수도세 등을 위해서는 두바이는, 어, 디이더블유에이, 아부다비는 에이디디씨를 사용합니다. 배달 어플리케이션도 굉장히 한국처럼 잘 되어 있고 주로 딸라바, 조마토, 딜리버리루, 카림 등이 있어요.